산일전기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10월 16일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남 인사드립니다. 산일전기가 제2공장의 ramp up 소식으로 인해서 주가가 어마어마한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 2분기 실적 역시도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던 산일전기가요, 다시 한번 공장 증설까지 들어가면서요, 매출 추정치를 높여가고 있거든요. 해서 산일전기 지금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요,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을까 라는 그 질문 분명히 하고 계실 텐데요. 맞아요. 지금부터는 이 매도라는 녀석을 정말 신중하게 결정해야 될 시기입니다. 지난번 산일전기 영상에서요, 산일전기의 최고가를 예언하겠다라고 했고 그 최고가를 그대로 적중을 했습니다. 이 영상인데요. 제가 뭐 산일전기를 다 맞췄습니다 라고 자랑하는 건 결코 아니고요. 그동안 산일전기를 분석할 때요, 최저점에서 매수하자 그랬고 올라가는 수개월 동안에요, 단 한 번도 매도하자라고 안 하다가 딱 이날 방송에서 자 여러분 내일부턴 이렇게 합시다 한 영상이 있어요. 그 자리가 고점이 되었고 그대로 적중을 했어요. 이번에도 산일전기의 매도 타점 제가 감히 예언을 해보겠습니다. 물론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정말로 그걸 맞출 수 있을까 하실 수 있기 때문에요. 제가 8월 6일에 올려드렸던 영상 핵심만 한번 보고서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어떻게 매도 타점 잡아야 하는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거의 뭐 보합 수준이고 크게 올라가는 업종은 눈에 띄지 않았는데요. 생활소비재 쪽이 특히 눈에 띄었습니다. 생활소비재 그리고 건설 쪽, 그죠? 이쪽이 지금 강세 섹터로 오늘 하루 동안 자리를 잡았는데, 그래서 오늘 약세인 것도 분명히 존재하지만 일단 조심해서 나쁠 거 없어요. 그래서 내일부터 한번 비중 축소를 하면서 갈 수도 있습니다. 물론 궁극적으로는 제가 이 산일전
자, 들으셨죠? 내일부터는 비중 축소를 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께 업황의 시장 전체적인 업종별 상황과 또 산일전기의 주가 상황을 보면서 말씀을 드렸고, 딱 그 다음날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조정이 나오기 시작을 했죠. 맞네요. 다시 매수하자라고 방송해드렸었고 산일전기의 주가가 올라가는 근거를 여러분께 늘 드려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했죠. 산일전기의 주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면 이번 영상을 집중하세요. 이 영상 안에는 산일전기의 모든 것이 담겨져 있고 이 내용들은요, 여러분이 산일전기를 대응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내용들이 될 겁니다. 영상을 보고 있다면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좋아요 30개 이상 눌리면 다음 방송에서 산일전기에 대한 중요한 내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뭐 산일전기 valuation table에 대해서는 제가 2025년 추정 EBITDA에다가 EV EBITDA를 곱해서 발행 주식수를 통한 적정 시가총액을 산출하는 방법을 전해드렸는데요. 당시 EV EBITDA 24배는 글로벌 평균 대비 상당 수준 할인한 적용이라서 결코 공격적인 배수가 아니라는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그리고 그때 말씀드렸던 적정 주가 15만원을 향해서 가고 있죠. 산일전기는 성장주가 아닙니다. 산일전기는 실적주고, 실적주는 이렇게 현금 창출 능력을 바탕으로 한 EBITDA와 EV EBITDA를 통해서 목표 주가를 산출하면 그대로 적중하는 경우가 상당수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떤 소식이 나왔어요? 나는 이 산일전기라는 기업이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영상 초반에도 여러분께 전해드렸어요. 2분기에도 실적이 역대급 실적을 기록을 했어요. 산일전기 창사 이래에요. 가장 높은 실적을 기록했는데 이번 분기 역시도 다시 한번 실적의 성장세를 시현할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왜냐하면 현재 산일전기 2공장 증설 capa는 ramp up 과정을 거치면서요, 3분기부터 매출 반영이 시작되고 있거든요. 물론 2공장의 매출 성장 ramp up 기간은 증설 전 예상보다는 조금은 더 걸릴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2공장 연간 매출 기준 capa 3천억 원 중에서요, 전력망용인 주상 단상 패드 변압기 2천억, 신재생용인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몰드와 건식 변압기 1천억 원으로서 전력망 제품 비중이 굉장히 높은 공장인데요. 쉽게 말해 전력망 비중이 높은 공장이니까 2025년 2분기부터는 그 이전의 성장 패턴과 반대로 전력망 부분보다 신재생 부분 성장성이 훨씬 강한 상황이다라는 것을 우리 또 알 수가 있어요. 이해되셨나요, 여러분? 지금 산일전기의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건 실적의 성장세 시현입니다. 실적의 성장이란 말은 앞으로 이 기업이 실적이 나올 거야, 적자를 기록하는 상황에서요, 실적이 나올 거야 라고 하는 단순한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과는 달라요. 실적은 나오고 있고 그 실적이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산일전기의 목표 주가가 올라가게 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각에서는 미국의 철강 그리고 알루미늄 품목 관세에 대해서요, 굉장히 많은 말들이 있습니다. 허나 미국의 철강 알루미늄 품목 관세의 영향은 제한적일 거라 말씀을 드릴게요. 2025년 2분기 매출의 80%가요, 미국의 매출이지만 중저압 배전 변압기 전문 업체로서 중저압 유입식 비중이 굉장히 높고요. 중저압 몰드와 건식 비중이 낮기 때문에 철강과 알루미늄 파생 제품 품목 관세에 해당하는 HD 코드 제품 비중 자체가 매우 낮습니다. 애초에 관세가 적용될 게 없어요. 참고로 현재 수주잔고는요, 산일전기 현재 수주잔고는요, 품목관세 해당 제품 비중은 2% 미만이라는 점 깔끔하죠. 그래서 이번 매출 연결 기준 마진의 하락 영향은 0.3%에서 0.35% 정도 굉장히 미비한 수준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산일전기의 역대급 실적 성장세에 이 관세라고 하는 녀석이 리스크를 줄 것이 없다라는 것을 미리 알려드린 겁니다. 조만간 이런 내용들이 나오겠죠. 자, 공시를 보면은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았어요. 어떤 게 3분기 실적에 대한 내용이 지금 공장 ramp-up에 대한 내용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건 결국 3분기 실적도 4분기 실적도 내년 상반기 실적도 매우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 실적 성장세 시현에 제동이 걸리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관점이 깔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산일전기 언제 매도하면 될까요? 지금은 아니죠. 맞나요? 영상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EV EBITDA를 포함해서요. 즉 회사의 현금 창출 능력을 바탕으로 EV EBITDA까지 적용해서 목표 주가를 산출한 건데 그렇게 했을 때 적정 시가총액이 4조 5천억입니다. 현재 산일전기의 시가총액 4조 2천억인데 얼마 남지 않았죠? 근데 여기에 플러스 알파를 해야죠. 공장 ramp-up을 했잖아요. 맞나요? 공장 ramp-up을 했고 관세 영향도 없고 그렇다면은 multiple을 더 주게 되는 겁니다. 산일전기가 적정 시가총액 4조 5천억이라면 앞으로는 공장 ramp-up을 통해서요. 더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하게 되는 리포트들이 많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때 여러분께 산일전기 이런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라고 제가 신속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이 내용 확인하기 위해선 구독을 하셔야겠죠. 꽤나 괜찮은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 내용들은 여러분의 수익을 이끌어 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우리 방송을 구독하면 얻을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을 눌러야겠죠. 그리고 우리 산일전기를 매도하는 타점은 여기로 문자 신청하면 됩니다. 산일전기라고요. 산일전기라고 남기면 제가 산일전기를 이후에 매도하자라고 할 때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산일전기는 지난번 매매에서도요. 방송으로 모든 걸 증명해드렸습니다. 매수와 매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송으로 최고점 매도 타점 증명해냈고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 이번에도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매도 타점이란 녀석이 장중에 여러분께 필요할 겁니다. 그죠? 오늘 14% 3,400억이라는 거래대금으로 정말 잘 올라줬는데 중요한 타이밍을 꼭 잡아야겠죠. 내가 매수란 녀석을 잘했다면 매도까지도 깔끔하게 해서요. 산일전기 최대한 비싸게 팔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산일전기라는 종목은 여러분이 공부를 하면 할수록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입니다. 2025년 역대급 실적을 실현하면서 데이터 센터향 특수변압기가 고속 성장을 견인하고 있는데 분기 기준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했고 향후 데이터 센터향 ESS가 장기적일 것이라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데이터 센터가 하루아침에 뚝딱 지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오늘 지었다고 내일 안 짓는 것도 아니고 오늘 이번 달 지었다고 다음 달 안 짓는 거 아니거든요. 올해 지었다고 내년 안 짓는 거 아니에요. 즉 산일전기의 EPS 상승은 단기적인 상승이 아니다. 산일전기 EPS의 상승은 장기적이고 장기적인 EPS의 상승은 EBITDA, EV EBITDA에 대해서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다는 점. 그런 목표 주가, 적정 시가총액 당연히 더 상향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우리 산일전기에 대해서 이렇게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만이 제대로 된 분석을 할 수 있고 그 분석이 여러분께 수익으로 이어지는 법입니다. 산일전기는 오늘 주가의 상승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상승이 나온 것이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순리대로 흘러갈 겁니다. 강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법이지 아래에서 위로 흐르진 않죠. 맞나요? 산일전기의 주가가 앞으로 상승하는 건 실적 성장세 시현이 있기 때문에 실적 사이클에 따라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하면 됩니다. 다음 매도 타점은 그럼 언제가 될까요? 자, 3분기 실적이 하나씩 하나씩 공개가 될 때 매도하고 4분기 실적이 공개될 때쯤에 또 매수했다가 매도하고 반복을 하면 산일전기 수익 내기 너무나 쉬우실 거예요. 오늘 산일전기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요, 제 영상을 구독하고 문자를 신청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 핵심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산일전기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상남이 주식TV를 구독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 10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니까 10초만 집중해보세요. 여러분께 중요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방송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를테면요, 1월 21일 ABL 방송에서요, 매수하자라고 여러분께 방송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제가 매수할 때 황금색 다이아 신호로 매수 타점 확인 가능합니다. 이렇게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나서 방송까지 해드리거든요. 1월 21일 ABL 바이오 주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매수해야 된다라고요. 맞아요. 결국 중요한 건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죠. 정확한 매수 타이밍, 내가 매수하면 올라가는 그 타점 방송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고요. 제가 방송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맞아요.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를 우리는 미리 알 수 있는 거예요. 상남이가 매수하면 노란색 다이아 신호, 상남이가 매도하면 파란색 화살표 신호. 매수와 매도 방송을 모두 해드리니까요. 방송으로도 타점을 확인할 수 있고 실시간 주가 대응은요, 방송보다 먼저 올라가니까 중요한 시점에 놓인 종목, 확실한 대응이 필요한 종목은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제 개인 연락처로 종목명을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종목명 확인하고요, 해당 종목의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현재 이 구독자 혜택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으로요, 13,487명의 구독자분들이 계신데요. 제가 방송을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요. 제게 여러분의 수익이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이 저를 통해서 수익을 보시고 문득 한 번은 저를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상남이 덕분에 자녀 대학 등록금 30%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은퇴 설계자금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이번에 해외여행 갈 수 있었어요. 라고 하는 일들이요, 제게는 너무 중요하거든요. 매수와 매도 지표가 공개되지 않은 방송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땐 좋아요를 눌러보세요. 좋아요가 10개 이상 눌리는 종목은 제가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해드립니다. 물론 좋아요가 10개 안 눌렸다라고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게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방송에서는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하지 않더라도요, 여러분께 실시간 타점으로 알려드리기 때문에요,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산일전기 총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7월달에 만들었던 전고점 라인을 다시 한번 이렇게 터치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7월달에 만들었던 전고점 라인을 다시 한번 터치를 하면서 무려 3,400억이라는 거래대금이 발생을 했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면은 오늘 하루 동안에 외국인들이 380억 원치 매수를 했는데요. 10월 15일에는 110억 원치 매수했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일부 매도를 하셨지만 그 물량을 받고 있는 건 외인이다, 기관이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산일전기의 주가가 비쌌다면 오늘 같은 주가 상승 속에서요, 외인 투자자들이 매수할 이유가 없었겠죠. 오늘 만들어진 산일전기의 14% 상승은요, 외인이 만들어냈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길 바라고, 산일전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 영상 막바지에 이걸 좀 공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아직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좋아요 꼭 누르세요. 댓글 남기지 않았다면 댓글로 분석 감사합니다 라고 제게 꼭 어필을 하세요. 제 분석이 여러분께 필요하고 제 분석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제가 영상 좋아요 개수와 댓글을 보면서 확인을 하거든요. 그럼 제 분석이 필요하다라는 분들이 많다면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더 도움이 되는 내용들 준비해서 여러분 찾아뵙겠죠. 자, 그럼 뭐냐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노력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세상이 되길 바래요. 노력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세상이 되길 바라고, 지금까지 영상을 보시며 노력하신 분들에게 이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산일전기가 지금 어떤 valuation 평가를 받고 있냐면 현대일렉트릭보다 효성중공업보다 매출의 성장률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성장성과 수익성, ROE 등 주요 지표에서 글로벌 평균 그리고 국내 3사보다 우위를 점하고 있는 게 산일전기예요. 산일전기의 매출 성장률은 2025년 추정치 51%, 2026년 추정치 27%인데 글로벌 평균 성장률이 11%라는 것을 감안한다면 산일전기의 성장률은 매우 압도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산일전기의 매출 성장률은 글로벌 평균 3배에서 4배 정도 수준이고 국내 경쟁사보다는 2배 이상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즉 다른 효성중공업이나 HD 현대일렉트릭보다 훨씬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원동력을 갖추었다라는 겁니다. 시장에서 이렇게 매력도가 높다라는 것은 당연히 multiple을 더 줄 수 있다는 이야기고, 추정되는 매출보다 훨씬 더 시가총액이 높아질 수 있다, overshooting이 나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또한 영업이익률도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산일전기의 OPM을 보시면은 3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EV EBITDA 마진은 35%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산일전기가 남기는 마진율을 계산하는 거예요. 글로벌 경쟁사 평균 OPM은 14%입니다. EBITDA, 글로벌 평균 EBITDA는 17%인데요. 평균 OPM과 평균 EBITDA 마진율 비교해봐도 산일전기가 굉장히 압도적이라는 게 보입니다. 또한 현대일렉트릭 역시 OPM이 21%인데 산일전기는 OPM이 35%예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을 남긴다라는 거죠. 효성중공업이 10%인데 산일전기는 30%입니다. 이 말은 굉장히 재밌는 결과를 만들게 될 거예요. 똑같이 연 매출이 1,000억 원인 회사가 있습니다. OPM이 35%라는 건 이 회사는 350억 원이 순이익이라는 거예요. 근데 어떤 회사는 OPM이 10%인 거예요. 1,000억 원 매출이 똑같이 나왔는데 OPM이 10%인 회사는 매출이 똑같아도 남기는 마진이 100억 원밖에 되지 않아요. 이제 이해가 되셨죠? 산일전기가 다른 경쟁사들 대비 순이익이 많이 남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해서 매출의 성장률도 압도적이고 영업이익률도 압도적인 이 산일전기의 주가가 이번에 ramp up을 통해서요, 세간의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입니다. 오늘 산일전기의 영상 여러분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누르시는 좋아요와 댓글은 제가 더 열심히 분석하는 원동력이 되니깐요. 오늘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꼭 누르세요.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거기 때문에 제가 더 열심히 분석하면 여러분께도 도움이 될 거예요. 산일전기 지금 매도하지 마십시오. 더 주가 크게 올라갈 거니까 앞으로 제가 매도하자라고 할 때 매도를 해봅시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